세계적인 경쟁력을 갖춘 산업을 국가가 적극적으로 육성하기 위한 글로벌 신산업 혁신특구 정책이 국정과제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는 새로운 성장 동력을 육성할 수 있는데요. 부산 글로벌 신산업 혁신 특구 지정을 위한 본격적인 준비가 시작됐습니다. 안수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각 지역에 특화된 신성장 동력을 마련하기 위해 정부가 추진하고 있는 규제자유특구. 부산은 블록체인과 해양 모빌리티, 암모니아 친환경 에너지 분야의 규제자유특구가 지정됐습니다. 정부는 전국의 규제자유특구들 중 세계적인 경쟁력을 가진 곳을 글로벌 신산업 혁신특구로 지정해 2023년부터 집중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글로벌 성장 가능성이 높은 특구는 글로벌 혁신 특구로 집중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에 발맞춰 부산시도 본격적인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경제 전문가 등 16명으로 구성된 부산 글로벌 신산업 혁신특구 추진위원회를 발족하고 9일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추진위는 글로벌 혁신특구의 외국인 투자와 외국 기업, 대학을 유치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특구 후보지로는 센텀 2지구 첨단산업단지와 우암부두 주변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센텀 2지구 첨단산업단지의 경우 부울경 메가시티의 거점 지역이라는 이점이 있고 지난해 말 도심 융합특구로 지정돼 조성공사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신산업 혁신특구와 연계할 경우 도심 융합특구의 정보통신기술, 디지털 콘텐츠, 연구개발 분야 기능 확대가 가능합니다. 또 다른 후보지인 우암부두는 2030 세계박람회 유치부지이자 해양산업 클러스터 조성지이기도 합니다. 추진위는 이 일대를 특구로 조성할 경우 글로벌 게임산업 거점으로 육성한다는 구상입니다. 부산시는 8월 중 특구 조성 계획을 구체화시켜 대통령실, 관계 정부 부처 등과 협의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헬로tv뉴스 안수민입니다.